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토마토 파스타를 만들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토마토하고 파스타, 그리고 버섯, 그리고 샐러리, 바질, 마늘, 양파, 파마르산, 그리고 오일, 올리브 오일 준비했습니다.
파르메산,
우선 토마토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토마토를 삶겠습니다. 십자 흠을 내고요. 토마토 다 삶아서 이제 껍데기를 벗겨 놓겠습니다. 냄비에 소금을 좀 넣고 파스타를 끓여주겠습니다. 파스타를 넣고 좀 끓이겠습니다. 면을 다 삶아서 건졌습니다. 이제 올리브유 조금 뿌려서 두겠습니다. 이제 팬에 올리브유를 좀 둘러서 마늘을 넣겠습니다. 양파를 넣겠습니다. 토마토를 넣겠습니다. 약할 것 같아서 페이스트 넣겠습니다. 다음은 양송이를 넣어주겠습니다. 다음 샐러리를 넣어주겠습니다. 다음 면을 넣어주겠습니다. 끝으로 바질과 파마르산 치즈를 뿌렸습니다.
파르메산.
네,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